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슈마허 버거형의 버거형입니다. 이번에 좀 새로운 컨텐츠 가지고 왔습니다. 획기적인 중고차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 중고차라고 여러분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차 살 때 뭐 신차 사게 되면은, 특히 수입차 같은 거 사게 되면 감가율이 일억짜리 차를 사더라도 시동 걸면 바로 오천만 원이에요. 아, 하프입니다, 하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좀 좋은 중고차들 갖고 와서 좀 획기적으로 여러분들께 좋은 좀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이 슈마허 버거형, 아, 차 기가 막힌 거 하나 갖고 왔습니다. 재규어 F타입 컨버터블입니다. 이건 지금 이천십칠 년형이고요. 재규어, 재규어. 재규어 뭐야? 재규어가 지금 한 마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야, 야, 어, 가, 빨리 가, 가. 자, 그 당시 때 이천십칠 년도에 이 차량이 스포츠카 부분에서 대상을 차지했어요. 디자인 부분으로. 차 진짜 때깔 기가 막힙니다. 일단은 앞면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눈알 보십시오. 이 눈알 자체가 벌써 나는 스포츠카다 이런 느낌을 좀 줍니다. 본네트 위에 이게, 이게 뭐더라, 뭐더라? 아가미? 응, 아가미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어, 앞에 빠진 느낌이 정말 섹시하게 잘 빠졌다. 사실 옛날 때 이런 모터쇼 같은 데 가면 저 같은 애들이 이렇게 딱 앞에 앉아갖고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잉크 한 번씩 해드리거든요. 네. 어, 정말 이 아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아, 벌써 앞부분부터 이 시선을 사로잡는다. 젊은 친구들, 그리고 양아치들도 이런 거 타면 좀 티가 탁 나죠. 네. 돈 있는 분들도 이런 것들은 좀 세컨 차로 사놓긴 좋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요 차로 견주할 차들이 이제 비엠더블유에선 지포, 포르쉐에서는 칠일팔 박스터인가? 하여튼 그런 차종이 조금 경쟁 상대로 좀 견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옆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면이 그냥 심플 깔끔합니다. 심플 깔끔해요. 네. 바퀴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야, 바퀴요 움푹 들어간 거 보세요. 손가락이 안에 들어갈 정도로 바퀴 상태 훌륭하고요. 벤, 벤터스 음, 브이십이 에보 투. 어, 그러네요. 보증금 이백칠십오에 월 사십만 원이면은 가능하다. 그 정도로 타이어의 값어치가 좀 있는 겁니다. 벤터스 브이십이. 이 타이어 자체 휠 보십시오. 하, 이 휠부터 벌써 이게 벌써 풀장착 돼 있지 않습니까? 잠깐만, 오랜만에 이거 한번 볼까요? 아이고, 전 차주가 뭐 많은 여성들을 태웠네요. 네, 모텔도 많이 갔고요. 아이고, 클럽 많이 다닌 놈이네, 이놈의 새끼 이거. 하여튼 뭐 젊은 친구가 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뒤에 한번 볼게요. 야, 이거 날개 보세요. 나는 스포츠카다. 예, 예, 여기로 바람 쑥쑥 새어나가면서 바람의 저항을 일으키면서 달리는 그런 스포츠카입니다.
이게 원래 신차가가 여러분 일억 오천 정도 됩니다. 아, 근데 제가 잠시 후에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Art of Performance 재규어. 자, 재규어의 어떤 행위, 예, 움직임은 어, 아트, 예술이다. 지금 벌써 입이 바짝바짝 마릅니다. 이게 연비가 한 팔 킬로미터 나와요. 시내발 연비가 팔 킬로미터면 고속발에서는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는 뜻이고요. 요거 한번 제가 한번 어, 시운전 해볼게요. 이걸 어떻게 열어야 되지? 어? 와, 와, 차 진짜 관리 잘 됐다. 자, 트렁크도 한번 볼까? 어, 야, 이게 근데 뭐냐면 스포츠카 트렁크 치고는 꽤 넓어. 이 정도면 괜찮거든. 어, 원래 스포츠카 같은 경우는 트렁크가 굉장히 좁은데 여기 그래도 뭐 가방이나 뭐 개인 짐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좀 싣고 다닐 수 있네. 그리고 공간 확보는 꽤 괜찮습니다. 자, 한번 주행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뭐 일단 스포츠카기 때문에 어, 실내는 굉장히 뭐 두 명 정도 탑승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넉넉하진 않습니다. 근데 좀 답답함은 좀 없습니다. 야, 이건 때깔 좀 나는데? 요거 뚜껑 한번 열어볼까요? 컨버터블 뚜껑? 어, 좋은 하루는 될 거야. 어! 어! 와. 와, 진짜. 내가 이래서 이런 차 못 타고 다녀. 저런 여자들이 나한테 찝쩍거릴까 봐. 다 조용히 해. 진짜 아구창 털어버리기 전에. 자, 일단은요, 실내 디자인도 뭐 깔끔합니다. 아주 심플하면서 깔끔하고, 그리고 잡다한 게 좀 없어요. 야, 약간 흥분되긴 합니다. 네. 야, 이거 여자분들이랑 둘이 타고 다니면 솔직히 좀 깐지 좀 나겠네요. 그죠? 요런 거는 솔직히 뭐 세컨 차로 한 대 있었으면 좋겠다. 이건 뭐야? 이야, 로또냐 저거? 야, 백이사.
예.
이거 큐알 체크 한번 해라.
아, 예, 알겠습니다.
혹시 아냐 이거 오천만 원이 될지?
이거 되면은 이거 몇 대 살 수 있는 거예요?
아, 그건 비밀이야, 비밀이야, 비밀이야. 자, 한번 달려보자. 어, 오케이, 좋았어. 야, 뒤에 봐줘야 된다, 나. 뒤에 왜 낙타가 한 마리 있냐? 이 차의 매력은 뭐냐면 땅에 붙은 듯이 주행한다 해서 사실 이 차가 거의 땅거미 스타일로 주행을 할 수 있어. 바닥에 붙어서 주행을 하기 때문에 다른 차들과는 정말 차별화된다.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와! 우와! 아, 야, 야, 잠깐만. 우와! 우와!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야, 이거 짜세 좀 나오는데? 야, 진짜 멋있다, 이거.
부품마다 다 재규어라고 써있고.
어, 야, 간만에 또 이 포천에서 이 스포츠카 한번 달려본다. 요거는 스포츠 모드로 해서 싹 한번 달려봐야 돼. 이 정피디랑 너랑 나랑 둘이서 탄다는 게 형이 진짜 짜증이 난다. 야, 이런 거 한 대 형 있어야 되지 않겠냐? 어디 시상식장이나 이런 데 갈 때 이런 거 한 대 끌고 다녀야지. 아, 진짜. 재규어 차의 장점이 뭔지 알아? 차량 자체가 굉장히 무게감이 있고, 그리고 바닥에 좀 깔려가는 그런 재미를 볼 수 있어. 그리고 어, 솔직히 깐지난다. 아, 요 정도면은 그냥 입안에다가 시가렛 하나 물고 어, 멋있게 선글라스 끼고 좀 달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 와, 차 배기음소리 죽인다 이거.
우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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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대박이야 진짜. 와,
와, 이 기분 오랜만입니다.
진짜로. 와, 차 기가 막히게 나간다 이거. 아니, 농담 아니고 차가 되게 재밌어. 와, 달리는 맛도 있고 코너링도 굉장히 좋고, 아, 착좌감이라고 하나?
네.
이 시트 자체가 굉장히 날 딱 꽉 잡아준 듯한 느낌? 이런 느낌이 확 드네. 와, 이 슈마허 진짜 좀 재밌긴 해, 그지? 전 세계 차를 다 타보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 비록 우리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한번 타보는 게 <laughs> 얼마나 좋냐, 그지? 참 차라는 게 웃겨. 스포츠카 타고 다니는 새끼들 보면 에이 저 양아치 새끼 이러면서도 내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아, 그지? 와, 브레이크도 굉장히 잘 밟히, 잘 밟히고, 와, 진짜 좋다. 야, 딱 양아치 같지 않냐? 이 흰색 추리닝에 딱 이거 롤렉, 그 롤렉스는 아니지만 오메가 딱 시계 딱 이렇게 해갖고 인스타 사진 쫙 하나 올리면 여자들 난리 나겠지, 그지?
아, 진짜?
아, 근데 사실 나는 이런 스포츠카를 내 나이 한 한갑 넘어서 소유를 하고 싶어, 진짜로. 멋있지 않냐? 젊었을 때 타는 것보다 스포츠카는 연세 있는 분들이 타는 게 멋있는 것 같아, 나는 솔직히.
성공한 중년.
어, 성공한 중년. 그리고 솔직히 스포츠카들을 보면은 거의 대부분 뭐 스포츠카 뭐 포르쉐나 이런 거 거의 대부분 많이 타고 다니잖아. 일반적인 많이 봤던 차들 타고 다니면 이거 뭐야? 아, 이거 그거구나? 이렇게 할 텐데 이거는 야, 이거 뭐 차 뭐냐? 희귀하잖아. 사실 재규어 F타입 컨버터블. 오, 좀 희귀하다. 이쁘다. 소장 가치가 좀 있다는 거지, 그지? 모터시티는 그래도 내가 조금 신뢰하는 그런 차량 업체잖아. 첫 차로 이 차를 주셨다는 거 자체는 이 차는 그만큼 진짜 관리가 잘 돼 있으니까 버거형한테 야, 이거 가져가서 해봐, 자신 있다, 이렇게 내놓은 차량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밖에가 좀 습하거든. 오늘 에어컨 되게 시원해. 야, 이 배기음이 소리가 미친다.
중후해요, 뭔가.
어, 날티가 나지 않아, 그지? 파킹 놓고 한번 내릴게요. 엔진이 딱 꺼지네. 좋다. 와, 죽인다 진짜.
아, 오늘 이 차 한번 타서 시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가 원래 신차가 기준으로 일억 오천 정도 합니다. 아, 모터시티에서 어, 획기적인 가격을 좀 내놨어요. 일단 중요한 건요, 버거형 유튜브 영상 보고 왔다, 오천이백까지 출하해 봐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환불 보증제를 실시하고 있어요. 이게 오천이백 주고 차를 샀어요. 딱 계약서를 썼어요. 하루 타보고 다음날 마음이 바뀐 거야. 그리고 차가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아. 환불해 주는 거야. 중고차에서 이런 차들이 거의 없었어. 비록 뭐 수리 보증기간 몇 킬로 이런 건 있는데 일단은 입금하고 하루 타보고 차가 좋으면 다음날 사인하는 그런 환불 보증제를 지금 실시하고 있어요. 어, 일단 오늘 재규어 F타입 컨버터블과 함께 한번 해봤는데요. 딱 처음에 차 봤을 때 젊은 친구들, 어, 이런 친구들한테 좀 어울릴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분들이 아닌 성공한 사업가, 중후한 중년도 타면 멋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슈마허 버거형의 버거형, 다음 차가 어떤 차가 올지 참 궁금합니다. 다음 차 어떤 차가 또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께 좋은 혜택을 가지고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버거형이었습니다. 어우예!